자, 시작할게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단타는 기법이 여기서 더 있진 않고 6가지 기법으로 나눠요. 크게 보면. 오늘은 이제 오리엔테이션이고 이틀에 한 가지씩 해갖고 다음 주 금요일까지 이거를 마칠 거고, 일단은 첫 번째 신고가 기법이 있어요. 신고가 매매 기법. 신고가 기법은 위에 쪽에 이제 위쪽에 매물대가 없으니까 종목이 이제 잘 가는 거고, 신고가 기법도 크게 나누면 돌파하고 눌림목이 있어요. 종목이 이렇게 가다가 신고가를 돌파하는 게 이제 돌파 기법이고, 돌파했던 종목이 눌러주고 어디서 지지가 나오고 다시 올라가는 게 이제 눌림목 기법이 되는 거고, 그래서 신고가 매매 기법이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시가재 돌파. 시가재 돌파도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역시 신고가 시가재 돌파. 오늘 같은 경우 드린 걸로 보면은 뭐가 있나, 오늘은 옥동유화, 그쵸? 예. 요거 같은 경우를 예를 들어서 눌림목으로 잡는다면, 자, 여기서 지지가 나오고 요 정도에서 잡는 거죠. 또 이렇게 지지가 나오고 올라가는 부분을 해서 잡는, 요런 게 이제 신고가 기법이고, 시가재 돌파, 그 다음에 신고가에서 시가재 돌파가 있어요. 제가 오늘 드린 종목은 다보링크. 다보링크 같은 경우 보시면 신고가죠, 그쵸? 어제 종가로 신고가였고 오늘 시가재 돌파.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쌍바닥을 찍고 이렇게 올라갔는데, 어쨌든 이런 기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신고가 시가재 돌파 말고 전일 강했던 종목, 시가재 돌파에서 이제 전일 뭐 거래량이 터졌다든가 아니면은 전일 상한가 종목들, 요런 거를 이제 잡아서 신고가. 오늘 같은 경우는 다보링크도 전일 상한가죠. 전일 상한가 겸 신고가가 되는 거죠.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전고 돌파. 전고 돌파는 저는 윗꼬리는 안 봐요. 윗꼬리는 안 보고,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했던 종목이 있고 이렇게 눌러줬다 하고 요 자리를 돌파하는 그 일봉 전고 돌파죠. 이거는 일봉상 전고. 그래서 기준봉 전고 돌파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거래량이 터졌다든가 아니면은 상한가도 가능하겠죠. 전일 이제 상한가를 갔다가 눌러주고 다시 돌파하는 날, 요건 시가제 돌파랑 좀 겹치기도 하죠. 어쨌든 전고를 돌파하는, 보통 보면은 종목들이 이렇게 고점을 주고 눌러줘요. 눌러줬다가 다시 이렇게 돌파하는 경우 많죠.
오늘 종목들 보면은 뭐가 있나 찾아볼게요. 잠깐만요. 뭐 오늘 상한가 간 종목도 마찬가지죠. 이런 것도 보시면 그렇고, EV 첨단 소재도 보시면 윗꼬리는 안 친다 그랬죠. 여기가 오늘 시가, 여기 시가가 아니라 한 4,000원 정도가 일봉상 저 고점인 거고, 여기서 올라가는. 단타 같은 경우는 한 20일 신고가를 보니까 이런 게 이제 가능했던 거죠. 어쨌든 일봉상 전고를 돌파하는 그런 종목들. 요게 세 번째 기법이고요. 네 번째 기법은 분봉상 전고 돌파예요. 분봉상 전고 돌파. 오늘 당일 이제 거래량이 터지면서 분봉상 전고 돌파하는. 자, 비츠로테크 같은 경우는 잘 보시면은 여기가 타점이죠. 이 자리가. 그렇죠? 분봉상 전고를 돌파하는. 한번 눌러주고 분봉상 다시 전고를 돌파하는. 보통 VI나 VI 근처에서 이런 게 많이 나와요. 모비스 같은 경우도 좀 높긴 하지만 여기가 분봉상 전고 돌파 자리죠. 그 다음에 극동유화 같은 경우도 보시면 요 자리, 그쵸? 요 자리가 분봉상 전고 돌파 자리죠. 요런 식으로 분봉상 전고 돌파. 요런 거를 이제 훈련반에 오시면은 다 검색식으로 만들어 드려요. 이렇게 종목을 일일이 찾을 필요 없이 검색식에서 바로바로 뜨니까 분봉상 전고 돌파. 그래서 당일 분봉이 올라갔다 눌러줬다가 다시 고점을 돌파하는 당일 돌파. 요런 게 이제 네 번째 기법이고요. 이제 다섯 번째는 거래량. 당일 거래량이 터지는 종목. 뭐 전일 대비 몇 퍼센트 뭐 이렇게 해도 가능하고, 어쨌든 여기 보시면 당일 거래량이 거래량 상위 종목이라는 게 있어요. 당일 거래량 상위 종목. 여기 보시면 뭐 모비스, EV 첨단 소재 여기 뜨죠. 이렇게 순서대로 거래량. 요런 거는 이제 이거 말고 이제 검색식으로 만들어서 이제 하는 기법이죠. 그래서 당일 거래량이 폭증하는 종목들, 요런 종목들을 잡는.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하이드로 리튬이나 리튬 포러스, 뭐 모비스 이런 종목들을 잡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이제 단타의 꽃이라고 볼 수 있는 VI 단타. 저는 이거를 굉장히 선호를 하고요. VI 단타는 보통 VI 맞고 이제 떨어지는 종목들이 많죠. 그래서 재돌파하는 경우. 그 다음에 올라갔다가 어느 순간에 이제 지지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눌림, 이것도 눌림목이 당연히 가능하죠. 요것도 돌파 눌림목 다 가능하죠. 요렇게 일단은 초중급반에서는 요거를 가지고 우리가 저희 단타 훈련반에서는 요거를 가지고 검색식 그걸 만들어 드리고 이걸 가지고 훈련을 해요, 같이. 예, 훈련. 이게 중요한 거죠. 단타는 기법만 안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게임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훈련을 해야 돼요. 훈련. 훈련이 없으면 결코 성공할 수가 없어요. 훈련. 요 두 과정을 같이 하는 게 이제 단타 훈련반 과정이고요. 요렇게 6가지. 그러니까 신고가, 시가재 돌파, 전고 돌파, 분봉 전고 돌파. 요거는 일봉이죠. 일봉 전고 돌파, 분봉 전고 돌파, 거래량, VI 단타. 요렇게 하면 기본적으로 이거 외에는 뭐 단타 기법이 그렇게 뭐, 그러니까 요거 6가지만 여러분들이 훈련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요 6가지를. 내일부터는 이제 이틀에 한 가지 기법씩 해갖고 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고 어떤 식으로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은 시간이 좀 되니까 단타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될 거 몇 가지만 간략하게 알려드리면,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당일 목표치를 딱 정해서 해야 된다는 거예요. 단타는. 예를 들어서 뭐 이거를 금액으로 할 수도 있고 또는 수익률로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하루에 5%가 목표다. 그럼 5% 딱 수익이 나면 멈춰야 되는 거죠. 이 목표치에는 플러스도 있고 마이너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손절도 마이너스 5% 되면 멈춘다. 당일 목표치가 있어야 돼요. 수익도 마찬가지고 손절도 마찬가지. 이게 없으면 여러분들 결코 단타로 해서 수익을 낼 수가 없어요. 보통 보면은 장이 좋다고 수익률 5% 달성했는데도 제가 하는 거, 저 맨날 매매하는 날은 보여드리잖아요. 그렇죠? 오늘도 230만 원인가 수익 났고 200만 원 이상 수익 나면 멈추자 해가지고 딱 멈춰야지. 이거 계속 하다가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마이너스 되는 경우 엄청 많죠. 5% 수익 달성했는데 이게 안 돼가지고 자꾸자꾸 여러분들이 수익이 났는데도 불구하고 종목 이상한 거 들어갔다가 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렇죠? 아니면 금액으로. 저 같은 경우는 뭐 요즘은 그냥 장 초반에 한 번밖에 매매를 안 하기 때문에 그냥 목표 금액을 200만 원으로 해놓고 200만 원 이상 수익 나면 그냥 멈춰버려요. 장 안 좋으면 그냥 100만 원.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200만 원 되면 멈춰요, 저는. 그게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다른 거예요. 이거 복구할 생각 안 해요, 저는. 제가 이렇게 왜 그렇게 했어요? 이렇게 하다 마이너스 500만 원 된 적도 많거든. 저도 이제 초보 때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수익 날 때가 훨씬 많잖아요. 계속 보여드리잖아요, 수익 날 때. 일주일에 4번 이상은 수익 나요, 저는. 물론 단타 하루 종일 앉아갖고 전문적으로 하면 1000만 원도 낼 수 있고 하지만 지금은 뭐 장 초반에 조그만 리딩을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는 못하고, 이거 딱 되면은 멈춘단 말이에요. 훈련일 때는 좀 뭐 손절을 마이너스 10%로 해도 되고 뭐 해도 되고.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여러분들 아마 느끼시는 분들 많이 있을 거예요. 그쵸? 응? 수익 분명히 오늘 5% 났었는데 또는 10%까지 수익 났었는데 다 깎아먹거나 마이너스 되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잘못하면 물려. 또 팔지도 못해. 내가 오늘 200만원 수익 났어. 근데 어떤 종목 들어갔는데 지금 마이너스 100만원이야. 에휴, 뭐 200만원까지 되기지. 근데 갑자기 확 빠져. 아, 이거 그냥 스윙으로 들고 가자. 근데 마이너스 500만원 되는 경우도 있죠. 분명히 느끼실 거예요, 여러분들. 저도 전업 투자자로 단타를 몇십 년을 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종목을 보통 초보자분들은 기법에서 검색식에 뜨잖아요. 그럼 한 세 종목 정도를 동시에 들어가는 것도 방법이에요. 이것도 이제 확률로 하는 거죠. 한 종목 들어갔다 한 종목 들어가면 끝나잖아. 그렇죠? 이러면은 두 종목 중에 한 종목은 수익이 나고, 예를 들어서 목표가 5%고 손절이 마이너스 3%다. 이 매매법은 별도로 제가 따로 훈련반에 들어오면 알려드려요. 차트를 보고 계속 가는 종목은 크게 먹는 방법이 있거든요. 저희 훈련반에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해서 장이 안 좋으면 신고가 종목 거의 나오지도 않아요. <laughs> 그럴 때도 있어요. 20일 신고가 보는 거는 이제 신고가 매매 기법인 거고, 그 기법 중에 하나인 거고. 어쨌든 그렇게 들어가갖고 두 종목이 수익 나면 5%, 5% 10%고 마이너스 3%니까 그날은 5% 이상 되죠. 딱 그러고 끝내는 거야. 길게 할 필요도 없어. <laughs> 메모까지 다 하셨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여러분들한테 당부하고 싶은 거는, 훈련 기간에는, 그러니까 금액을, 단타 비중을, 비중이죠, 비중. 내가 꾸준히 수익을 못 내고 있다, 아직은. 그렇죠? 월 베이스로 해서 예를 들어서 어쨌든 수익, 월 베이스로 봐서 월로 해서 수익을 못 내고 있다 하면은 절대로 비중을 크게 하시면 안 돼요. 일단 훈련이 먼저예요. 훈련을 하셔야 돼요. 훈련을. 그래서 우리 단타 훈련반은 4달 해갖고 안 되면 한 번 더 들을 수 있는, 그래서 할 수 있고, 지난번에 단타 훈련반 하신 분들 이번에 또 들으셔도 돼요. 뭐가 문제인지 다 체크를 해보고 다시 한번 듣고 싶다 하신 분들은. 그래갖고 두 번까지 들을 수 있는 거고, 그래서 훈련을 같이 하실 분들은 이렇게 하고, 아니면은 혼자서 하시는데 혼자서 하실 때 꼭 이걸 명심하셔야 돼요. 내가 아직 수익을 못 내고 있는데 비중을 크게 하면 절대 안 돼요. 보통 저 같은 경우는 한 종목에 3천에서 5천 정도 들어가니까, 여러분은 이거는 비중 베팅은 힘들고, 이건 고급반에서 내년쯤 고급반 할 건데 그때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이거는 여러분들 힘들어요. 그쵸? 보통 한 종목에 한 500만원 정도 들어가겠죠. 그래서 하루에 10%면 하루에 50만원 목표로 해가지고 훈련을 하는 건데, 모투로 해도 상관없어요. 처음에는 아주 초보인 경우에는 모투로 하셔도 상관없고, 일단 중요한 거는 훈련이 돼야 돼요. 단타는 무조건 훈련이 안 되면 절대 수익이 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 훈련을 하는, 일단은 기법은 다음 주 금요일까지 해서 제가 이 제 기법 6가지를 알려드릴 테니까 들으시면 어떤 기법을 가지고 저놈이 매매를 하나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도움이 되셨으면 별풍 플러스 알파 또는 고맙다는 감사의 인사라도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종목 있으면 물어보세요.